자, 최근에 카카오톡 사칭 피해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카카오톡 채널 및 오픈 채팅방 운영을 하지 않으니 반드시 주의 바랍니다. 자, 캡스톤 파트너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시원쌤입니다. 자, 캡스톤 파트너스 오늘 엄청난 상승이 거래가 동반되면서 나와주고 있는데, 자, 이 종목은 상장 초기에 이틀 빼고는 계속 내리막을 걷다가 드디어 연말 마지막 거래일 상한가 안착을 하고 그 다음부터 쉬어가는 흐름들이 보여주다가 오늘 드디어 또 한 번의 이런 급등이 나와주고 있는데, 자, 이렇게 상승이 나와주고 있는 내용은 바로 이 챗봇을 사고 파는 GPT 스토어가 다음 주에 나온다는 겁니다. 자, 이 AI에 가장 크게 바라보는 것은 이 AI를 활용을 해서 결국에는 상업화하는 게 결국에는 주가에 대한 부분 충분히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는데, 자, 이렇게 AI 플랫폼에 대해서 지금 시장에서 엄청나게 관심이 폭증하고 있다는 사실. 자, 우리 이 캡스톤 파트너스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스타트업을 투자를 하는 회사고, 같은 업종으로 같은 기업으로는 이 컴퍼니 K라는 종목이 있죠. 자, 이 종목이 먼저 떴지만 이 종목 같은 경우에 가장 중요한 것은 최근에 이 뤼튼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에 이제 2022년부터 실질적으로 투자가 되었었고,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생성형 AI 플랫폼인데, 자, 이 연말에 누적 서비스가 200만 명을 돌파했다. 이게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 애플과 구글 인기 순위 1위다. 자, 인기 요인에 대해서 보면은 AI 프로필 사진을 서비하는데, 사실 여러분들의 사진에 대해서 항상 관심이 많잖아요. 이게 AI를 통해서 다양한 컨셉의 AI를 받아볼 수 있는데, 저도 이걸 해보니까 자, 총 이제 사진을 6개에서 7개를 이제 무료로 제공을 해주더라고요. 자, 그래서 그런지 이 카카오보다 엄청나게 가입자 수가 빠르게 이제 증가를 했었다. 자, 이런 부분들이 캡스톤 파트너스 투자를 하는, 자, 그런 부분에서 와, 이거 너무 성구안이 대단한 거 아닌가. 자, 그래서 우리 채널에서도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감히 말씀드리지만 캡스톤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자, 3개밖에 안 떠요. 자, 얼마 얘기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새해부터 뜰 일이 가득하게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렸었고, 어제 같은 경우에도 목표가 이 가격이다라고 강조를 드렸어요. 17시간 전 확인이 되시고, 자, 이 내용인데 17시간 전에 제가 캡스톤 파트너스 1월 9일까지 다음 주에 이런 GPT 이제 플랫폼이 출시가 되면 더 뜰 수 있는데 목표가 이 가격까지 반드시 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여기 자막이랑 정확하게 제가 7,750원까지는 상승 충분히 노려볼 수 있다 확인되시죠? 자, 확인하셨으면 빠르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엄청나게 또 시원하게 올라갈 수 있고, 제가 정확하게 이렇게 맞췄던 부분을 앞으로도 계속 보실 수 있으니까 빠르게 우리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여기서 목표가 근처까지 정말 왔다는 것이고, 자, 오늘 이 거래가 상당히 많아요. 전일비라고 하는 것은 전일 대비했을 때 거래가 얼마만큼인데 이게 100이 이제 전일 거래량으로 했을 때, 자, 이게 거의 지금 3배 가까이 거래가 터졌다는 거죠. 엄청나게 거래가 동반되면서 20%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 자, 이렇게 윗꼬리가 나왔던 부분 제가 앞전에 7,700원이라고 말씀드렸죠. 7,700원. 자, 7,700원 근처까지 와있기 때문에, 자, 우리 이 부분을 다음 주에 돌파를 하는 게 관건이고, 우리 1차 목표가 7,700원까지는 기본적으로 보셔라 말씀을 드리는데, 자, 지금 7,100원입니다. 자, 지금으로부터 10% 정도 추가 상승은 충분히 가능하고, 우리가 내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GPT 플랫폼에 대해서 나와준다면 한 번 더 우리 기대감으로 상승할 수 있기 때문에 다음 주까지 정확하게 1월 9일까지는 여러분들이 보유해도 나쁘지 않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자, 우리 다음 주에 이렇게 1차 목표가 달성했는데 2차 목표가 다시 제가 영상을 통해서 알려드리겠지만, 자, 변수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제가 이제 7,700원이라고 하는데 근처에 왔지만 여기서 다음 주에 시장 상황이나 변수가 생겼을 때 또 여러분들한테 대응을 해드리기 위해서 바로 이 개인 번호, 제 개인 번호로 부담 없이 시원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캡스톤 파트너스 여러분들한테 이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좋은 구간에 여러분들의 타점 한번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 후반에는 이 캡스톤 파트너스 중요한 내용들을 조금 더 부연 설명을 해드릴 텐데, 그 전에 이런 내용도 좋지만 이렇게 세력이 들어왔던 이 흔적에 대해서 우리는 면밀하게 파악해서 수익 낼 필요성이 있고, 세력의 흐름만 쫓아간다면 우리가 충분히 큰 수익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린 내용 집중하셔서 시청을 해주시고 이어서 바로 캡스톤 파트너스 부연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공감하시겠지만 시장이 이렇게 상승할 때는 자기네들이 다 맞다 하고 자기네들 전부 다 전문가라고 하고 고수라고 합니다. 그런데 정작 이렇게 하락할 때 잘해야지 여러분들한테 신뢰가 생기고 전문가라는 이 확신이 생기지 않나요? 자, 1월 4일도 연속으로 이렇게 하락장인데 이 하락장에도 수익 날 수 있는 여러분들이 없는 저만의 이 비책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은 우리 세력의 매집 기간과 수량을 계산하는 바로 이 매집비라는 것입니다. 자, 이걸 가지고 제가 유튜브 영상을 찍어 드렸어요. 자, 바로 12월 15일이죠. 12월 15일 유튜브라서 완전히 빼도 박도 못하게 영상 안에 다 들어가 있는데, 자, 이 신상 델타테크 바로 매수가 34,000원 확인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12월 15일 날 보시면, 자, 바로 이때 최저가 바로 다음날 이때부터 상승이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1월 4일에 바로 상한가까지 갔었는데, 자, 저는 이렇게 이런 매집비를 사용해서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다는 것이고, 세력들의 다양한 창구의 수량도 계산을 다 합니다. 자, 그리고 바로 1월 4일 상한가 갖고 말씀드린 게 아니라, 자, 이렇게 이 문자 사이트를 통해서 내용이 바로 나와 주지만, 자, 1월 4일에 9시 20분에 바로 신성델타테크 42,400원, 여기 보시면 매집비라고 나와 있죠. 매집비라고 나와 있고, 그리고 나서 자세하게 보니까 이 오후에 상한가를 안착했었다는 사실. 자, 이렇듯 저희 채널은 이 세력들의 매집을 고려해서 무료로 문자를 드리는 채널로 한 종목당 50통을 보내드리고 있으니 빠르게 제 개인 번호 010-4253-6578로 시원이라고 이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매수 타이밍과 목표가를 확신이 갈 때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채널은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 리딩하는 게 아니라 유튜브 조회수가 올라가면은 유튜브 광고 수입을 노리는 채널로 광고 수입 그대로 제가 이 문자 사이트에 문자를 발송할 수 있게 충전금을 충전하고요. 자, 무료로 이렇게 여러분들이 수익이 나면은 또 한 번 제 영상 찾아주시고 유튜브 조회수가 또 올라가면은 제가 광고 수입을 또 얻을 수 있는데, 저는 여러분들 광고 수입을 원하고 여러분들은 이런 세력의 매집비를 고려해서 수익을 원하시는데 제가 무한정 문자를 보내드릴 수 없는 만큼 한 종목당 50통만 선착순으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나중에 가서 또 1차 목표 달성하면 이 영상에서 얘기할 텐데 나도 그때 무료일 때 한번 문자 한번 보내볼 걸 하고 하시면 이미 늦다는 거죠. 자, 이렇듯 저는 이 유튜브 채널로 종목 올라갈 명분을 제시해드리고요. 목표가 정확하게 제시합니다. 자, 그리고 문자로 목표가 달성하겠다 확신이 들면 바로 문자를 발송해드리고 수익에 대한 확신을 드립니다. 자, 중요한 거, 제일 중요한 거 3번 아닌가요? 자, 여기서 신성델타테크를 상승하는 초기에 잡아서 이렇게 상한가 만든 것처럼 저는 다른 유튜버들과 다르게 이렇게 날짜 정확하게 얘기 드리면서 상승하는 직전에 유튜브로 설명도 드리고 문자도 실제로 내역을 공유를 해드리고 이 세력의 매집을 고려해서 실제로 이렇게 급등을 만들어 드릴 수 있게 이 확신을 드리니까 여러분들 빠르게 이 번호로 C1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세요. 자, 우리 캡스톤 파트너스 결국에 이 여기서부터 거래가 슬슬 들어오다가 이런 매집에 대한 부분이 이제 조금씩 들어왔었고, 거의 1개월, 2개월 가까이 되는 매집량에 대해서 충분히 나와줬기 때문에, 자, 지금 이렇게 일정에 맞춰서 GPT 서비스에 대한 부분 일정에 맞춰서 이 이슈에 반응을 했다는 것이고, 약 2개월 정도 매집이 이루어진 만큼 장기간의 매집이 된 건 아니란 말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번에 정말 딱 집중을 해서 반짝 이런 이슈에 맞춰서 큰 수익을 위해서라면, 자, 어느 정도 모멘텀이 있는지는 알아야 되겠죠. 자, 보면 여러분들이 이 뤼튼에 대해서 가입자가 200에서 이제는 300만까지 나와주고 있는데, 빠른 속도로 증가하는 만큼 다른 것들도 지금 두 개가 더 있어요. 프렌들리마라는 것도 있고 디벡스라는, 자, 이런 기업도 AI 관련된 부분 충분히 메리트 있기 때문에 이 AI 플랫폼에 대한 부분 이슈가 계속 나왔을 때는 충분히 우리 캡스톤 파트너스 이 이슈에 맞춰서 올라갈 수 있다. 자, 그러면 정확하게 11,220원이 이전 고점인데, 정말 여러분들이 여기서 물리신 분들은 지금 뭔가 여기서 집중을 잘 하셔서 추가 매수만 충분히 잘한다면 크게 수익 낼 수 있다. 자, 이 추가 매수 누가 해준다? 바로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시원이라고 남겨주시고 추가 매수하고 싶습니다 라고 문자까지 자세하게 기재를 해주시면은 제가 인지하고 우리 세력비를 통해서 세력의 이 통계를 계산해서 우리 여러분들한테 좋은 타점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캡스톤 파트너스 오늘 엄청나게 올라가서 기분 좋은 사람들 상당히 많을 텐데 주말에 가족들이랑 외식도 하시면서 여러분들 다음 주에도 제 영상 많은 시청해 주시고, 자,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마지막으로 자, 눌러주시면은 시원하게 올라갑니다. 자, 시원쌤이 확실하게 보장하고 있으니까 확신을 가시고 여러분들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